선수들에게 바라는 소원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네, 첫 번째 팬분 모셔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저는 창원에서 온 DB 팬입니다.
네, DB를 응원하시는데 어느 선수를 응원하시나요?
김종규 선수하고 허웅 선수요.
아, 그러면 어느 선수에게 어떤 소원을 부탁을 하실 건가요?
김종규 선수에게 질문이 있어요. 네. DB 선수 중에 제일 잘생겼다고 생각하는 선수 있을까요?
네, DB 선수 팀 중에, 팀 멤버 중에 가장 잘생긴 선수, 김종규 선수의 답변이 궁금합니다.
자, 질문이 김종규 선수에게 왔는데 DB 선수들 중에서 어느 선수가 가장 잘생겼다고 생각하는지 본인 포함해서.
제가 한 3년 전까지만 해도 이런 질문을 받았을 때 지체 없이 저라고 대답했을 텐데 지금 이제 당연히 이제 저희 팀 저를 뽑아준 또 웅이가 제일 잘생겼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아, 허웅 선수가 제일 잘생겼다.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대답이신가요?
예.
<laughs> 네, 오늘 김종규 선수의 올스타전 활약 그리고 허웅 선수 보필 잘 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심이에요. 예, 알겠습니다.
네, 김종규 선수 만나봤어요. 박기량 씨는 다음 분은 어떤 분일까요?
네, 다음 팬분 만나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히 자기소개와 응원하는 팀을 알려주시면 하겠습니다.
저는 광주에서 온 KT 팬 윤혜원입니다. 저도 윤신혜입니다.
네, 어느 선수를 응원하시나요?
양홍석 선수랑 하윤기 선수 응원합니다.
네, 그럼 과연 이 KT 팬분들은 어떤 소원을 빌지 궁금한데요.
저 하윤기 선수 노래 한 소절 부탁드려요.
네, 하윤기 선수가 노래를 또 잘한다고 소문이 났더라고요. 하윤기 선수 노래 가능할까요?
예, 예.
<laughs> 하윤기 선수가 제가 경기장 갔을 때 봤더니 캐롤을 기가 막히게 부르더라고요.
캐롤이요?
아니, 오늘은 우리 팬 여러분들에게 어떤 노래 한 소절 지금부터 부탁드립니다.
꿈속에 너를 사랑하나 봐.
박수!
아직
아, 계속해야죠. 계속해야지.
사랑했나 봐. 아직도 너의 그 모습에 나 또 설레었나 봐.
이야! 완전 가수인데요?
하영준 선수의 멋들어진 노래였습니다. 팬분들 만족하셨나요? 아, 고맙습니다. 하영준 선수 오늘 올스타 기대할게요. 박기량 치어리더 다음 어떤 팬분 만나고 계신가요?
네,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온 대학생 정서연이라고 합니다.
네, 어느 선수를 응원하시나요?
저는 김선형 선수를 응원합니다.
아, SK나이츠 김선형 선수에게 궁금한 것이 있다고 들었어요.
다른 팀 말고 SK 팀만의 강점이 뭔지, 그리고 혹시 Good Boy 기억하시는지 다시 보고 싶어요, 춤.
아, Good Boy. 네, 박정민 아나운서 가능할까요?
네, 들었어요. 그 질문이 두 개가 왔는데, 첫 번째 SK나이츠만의 가장 큰 매력은 뭔지 일단 첫 번째 질문은.
스피드 아닐까요?
아, 스피드. 그 질문은 중요한 게 아니고 Good Boy 기억하시냐고 팬분이 아주 간곡하게 기억하는지.
네. 지금 기억을 더듬어봤는데, 네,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어차피 시킬 거잖아요.
네네네. 네네. 네, 1, 2, 3, 4. 고맙습니다. 김선형 선수 잘 <laughs> 만나봤고요. 팬분들이 요구가 굉장히 다양한 것 같아요. 다음 분 만나봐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딱 봐도 DB 팬분이시네요. 어느 선수를 응원하세요?
저는 허웅 선수를
네, 그럼 허웅 선수에게 어떤 소원을 부탁드릴 건가요?
허웅 선수님의 춤이랑 애교 10초 보여주시면.
와, 제가 어제 리허설 할 때 허웅 선수 춤추는 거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우리 허웅 선수의 춤과 애교 10초? 애교 10초 가능할까요?
어떤 애교?
뭐 본인이 생각하기에 내가 이 애교는 진짜 자신 있다는 걸 먼저 보여주시고, 그리고 팬분들이 요구하신 거니까 내가 가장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아무 음악에 맞춰서 댄스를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댄스는 아니에요.
아, 댄스는 아니 팬분이 요구하신 거니까 내가 요구한 게 아니잖아요 지금.
댄스는
아니에요? <laughs> 거기까지만. 아, 뭐 이 정도만.
그 정도만.
이 정도만. 그리고 애교 보여달래. 애교. 애교. 하나, 둘, 셋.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아, 우리 올스타 선수들이 처음에 시키면 다 하는데 굉장히 쑥스러워하는 박기량 치어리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만나볼게요.
네.
한 번만.
네, 마지막 팬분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서울에서 온 가스공사 팬 구도영입니다.
네, 어느 선수에게 어떤 소원을 부탁하실 건가요?
저는 가스공사 김낙현 선수에게 팬들에게 한마디랑 귀엽고 깜찍하게 낙낙춤을 부탁드리고 싶어요.
네, 김낙현 선수에게 팬분들에게 한마디, 그리고 낙낙 댄스 보여주세요.
네.
팬분들께 김낙현 선수가 한국도시가스 소속으로서 대구에서 처음 열린 올스타전입니다. 우리 함께하고 계시는 팬 여러분께 좀 인사 말씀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그 추운 날씨에도 대구까지 와주신 팬 여러분들에게 꼭 오늘 재밌는 경기를 보여드리려고 선수들이 많이 준비했으니까 오늘 꼭 즐기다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낙낙 댄스였나요? 낙낙? 트와이스?
12시가 되면 닥쳐요. 조금만 서둘러줄래요? 나나나나 김낙현! 나나나나 김낙현! 12시가 되면 닥쳐요.
아하! 아, 낙낙이 김낙현 선수의 테마송이군요. 오, 잘 보셨죠, 팬분? 네, 고맙습니다. 김낙현 선수 오늘 올스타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팬 여러분들이 말씀해주신 소원들 잘 들어봤고요. 박기량 씨 여기도 추운데 외부에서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마무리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올스타전을 찾으러 와주신 많은 팬분들 오늘 마음껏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박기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은 5명의 선수만 봤는데요. 이따가 경기가 시작되면 올스타 선수들의 다양한 모습들을 여러분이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올스타 선수들이 어제 도착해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팬 서비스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대단히 많은 준비와 노력을 했거든요.
원래대로 천천히 가도 차는 그냥 빨리 어차피 저 내가 졌을 테니까.
그만큼 이번 KGC 인삼공사 2021, 2022 정관장 프로농구 올스타전에 함께해주신 팬 여러분 마음껏 즐겨주시기 바라겠고요.
그 1번이지. 이우석 선수가 지금 1번으로 선발로 나가는데 1번 선수가 굉장히 원래 부담이 압박감이 세거든요.
오늘 올스타전인 다양한 프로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저 신인인데 제 생각에 이우석 선수가 오늘 잘 나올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저한테 안 될 것 같아요.
포카리스웨트 3점슛 컨테스트, 덩크슛, KCC 컨테스트, 그리고 오늘 함께 해주신 만원 사회를 이뤄주신 여러분들에게 많은 우리 스폰서 여러분들이 선물을 보내주셔서 다양한 선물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분위기가 좋은데 진짜 파이트는 분위기가 좋은 진짜 봐봐, 약간 분위기가 좀 다르더라고요.
오늘 하루만큼은 승부를 떠나서 프로농구를 사랑하신 여러분들의 마음 마음껏 이곳에 표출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 대체로 보시면은 약간 흰색 팀이 약간 짜리몽땅한 애들이 저기 다 모여있죠. 그렇지 않아요?
아쉽게도 코로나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육성 응원은 금지되어 있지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입장하실 때 나누어드린 clapper 박수 열심히 치시면서 우리 선수들의 플레이를, 모습들을 응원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아마 20점 예상합니다. 20점.
그리고 좀 전에 우리 선수들의 멋진 모습 담으시려고 사진 찍으실 때 카메라에 플래시가 터지는 게 좀 느껴지는데요. 플래시가 터지지 않게 모드를 조정해서 촬영해 주시면 대단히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지금 각 팀의 SNS 촬영팀과 우리 대학생 마케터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코트를 벗어나 관중석으로 이동하셔서 촬영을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코트에는 최소한의 우리 선수분들만 그리고 운영 인원분들만 함께해서 안전하게 경기를 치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수.
2021, 2022 KBC 인삼공사 정관장
이관희 선수가 이길 것 같다고 말을 했는데, 이관희 선수가 자기 팀이 이길 것 같다고 했는데 라이브 통해서 팬들한테 한번 이야기.
예? 네. 지금 라이브예요?
네.
일단은 지금 1시간 정도 뒤에 경기인데 뭐 관희 형이 이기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뭐 공은 준 거니까 어떻게 할지 모르잖아요. 올스타전인 만큼 좀 관희 형이 공을 가지고 있으면 제가 적극적으로 뺏으려고 시도를 하겠습니다. 꼭 이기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백미는 사실 3점씩 컷했으니까 예선 탈락해서 너무 비웃지 마시고.
네네네, 맞습니다. 여기 그 기자회견실 옆에 사진기자회견 있습니다. 오늘은 공간이 협소해가지고 그쪽으로 옮겼습니다.
Push P. Yeah, push P. Turn me up. Turn me up, please. Pointers in the paddock, get my piece. I'm pushing P. Drop no drama for my people. Got a
리바 KBL.
네, 2년 만에 그리고 대구에서 처음 열린 KBL 올스타전에 함께해 주신 프로농구 사랑하시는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KBL 장외 아나운서 박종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함께하는 2021-2022 KGC 인삼공사 정관장 프로농구 올스타전입니다. 그동안 코트에서 볼 수 없었던 선수들의 다양한 모습들을 함께 보실 수 있겠는데요. 프로농구 사랑하시는 팬 여러분들에 대한 무한 팬 서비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좀 전에도 설명드렸지만 리그를 대표하는 슈터를 뽑는 3점 슛 콘테스트 그리고 덩크슛 콘테스트가 준비되어 있죠.